10트 만에 깨면 5만원 드리겠습니다. 미션, 이제부터, 키키으.
어? 시프트 5만원 도전! 갑시다. <laughs> 빡 집중해야겠네 이거. 방송 최초 미션 들어왔는데.
Let your flesh be consumed by the scarlet rot.
아! 아직 1트입니다. 1트. 이제 2트예요 이제. 아!
I am Malenia, Blade of Miquella.
아, 욕심 부렸어. 아직도 8번 남았습니다. 아!
Let your flesh be consumed by the scarlet rot.
이런 씨발. <laughs> 지금 이제 7트인가요?
Nope.
아, 또 방구차님 또 세고 계시네. 아, 이거 또 나왔다.
Let your flesh be consumed by the scarlet rot.
아, 이거 이렇게 잘 못 피하겠지 이거? 오케이, good. 아, 제발. 나 이거 근데 이거 변명이 아니라 이거 패드가 좀 이상한데요 지금? 아, 지금 제가 지금 패드가 좀 이상해요. 아, 이거 패드 왜 이래 이거? 저 이거 잠깐만요. 이거 패드가 이거 무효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번 판? 아, 진짜 패드가 이게 배터리가 없었던 건지 이게 잘 안 돼요 진짜로. 아, 이거는 진짜 인정하셔야 돼요 진짜로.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상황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패드가 이상하다. 나 이거 근데 이거 변명이 아니라 이거 패드가 좀 이상한데요 지금? 와, 아, 오케이. 방구차님 인정하셨네요. 패드 인정. 패드립 인정. 아, 안돼 안돼. 아,
I am Malenia, Blade
진짜. 여러분들 이거 다 제가 제 각본에 있던 것들입니다. 다 제가 지금 이거 계획한 것들이에요. 막트 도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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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느님 맞사. 오, 잘 넘어졌어. 지금인데. 야, 뭐야 뭐야 이거.
Let your flesh
야, 이 씨발 새끼야 진짜.
by the scarlet rot.
뭐 미션은 실패했지만 제 도전은 끝이 안 났습니다. 말라리아 좀 제발 잡혀줘. 오케이, 지금 그로기. 아, 너무 빨리 풀려 얘 진짜. 그로기가. 아, 지구력. 자, 마무리 해주라.
오케이. 꽃봉오리. 빠세! 엠물약 먹고. 영야 하나 먹고. 지금 가자. 빨리 가자. 오, 피 겁나 많이 났다 방금. 물약 하나 먹자. 아, 물약 하나 먹자. 하나만. 아, 누님 한 입만. 나 아니지? 오씨, 이렇게 많이 달아. 어, 나 뭐야? 부패 뭐야? 야, 이거 피! 지금 가!
Your strength, extraordinary.
어, 뭐야? <laughs> 야, 이 진짜!
The mark of a true lord.
아, 뭐야, 나 왜 죽어? <laughs> 아, 이거 겁나 웃긴다, 진짜. 뭐, 어쨌든 깼네요. 아까 전판에만 깼어도, 자, 내 5만원. 아, 뽀록이라뇨. 방금 못 보셨습니까? 이거, 쓱쓱, 이거 진짜 어려운 기술이에요. 이 무기 교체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키키키키키키키키읒 역시 휘재님 큰 웃음 주시네요.
아, 방구차님. 아, 2만원 후원 사랑합니다. 역시 방구차님밖에 없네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얘 왜 이렇게 빨리 와? <laughs> 저거 달려오는 거 봐. 아, 진짜 너무한 거. 아, 야, 이 씨발, 진짜. 아, 어우. 잠깐만, 나 물약만 먹을게. 오, 진짜. 저 미쳤는데, 저거? 아, 근데 저 왜 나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길 것 같은데, TC가? 와, 저거 뭐야, 움직임 미쳤다, 저거. TC 죽겠다. 아! 언제 끝나? 와, TC 죽었나? 아, 죽었네. 아! 이런 휘발. 아, 저 엇박자. 왔어! 찍어! 내 차례. 오케이. 그래, 한 건 했죠? 와, 사자. 와, 미쳤다, 진짜. 디자인. 아, 왜 못 굴러? 아.
아, 뭐야? 설마 TC가? <laughs> 아니, 나는 뒤졌는데 이게 뭔 소용이요? 그래서 2패 시작이야? 뭐야? 오우씨. 뭔 헐크야? 워리어! 아. 야이 진짜 이발 <laughs> 진짜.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컷신을 왜 보여줘? 호라룬지 호루락인지 너는 뒤졌다. 아 이거 살았죠? 아 아니야, 살았어. 아까 딸피, 저 딸피로 봤어요 저는. 야이 씨발 새끼야 진짜. 아 이게 지금 몇 번째야? 지금 하나 더? 지금 한 발 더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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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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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려고? 뭔데? 아 욕심 욕심 욕심. 야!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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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살 수 있어? 오 지금 지금 왜? 이거 한 번만. 나이스! 호루라기 별거 없네요. 갑시다. 엘더의 왕이 되려. 이야, 진짜 이 얼굴이 진짜 왕이 되면은 진짜 이 나라 잘 살겠네. 갑시다. 아 뭐야 내 눈. 오케이. 이제 2패겠죠? 뭐야 <laughs> 뭐야 이거. 갑자기 포켓몬스터야? 뭐 외계 생명체입니까? 아니 설마 이게 막 뭐예요? 아 뭐야 <laughs> 이거. 아니 좀 깨는데 생긴 거? 뭐야 떴다 포켓몬. 100만 볼트. 뭐야 이거 뭐야? 아! 잘했다 티시야. 얘 완전 싸움꾼이네 얘가. 어이씨. 한 번 더! 아 역시 막보는 막보다 세네요 진짜. 아 뭔 돌고래 쇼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건 뭐야? 나 먹는 거 아니야? 오 <laughs> 뭐야, 야 뭐야 이거. <laughs> 아, 짧아. 아, 제발. 이거 터지는 거 터져, 터져, 터져. 야, 조금만, 몇 대만, 몇 대만, 몇 대만. 네. 아이씨. TC가 딜을 많이 넣어주긴 했는데 내가 지금 못 살겠다. TC 아직 살았나? 와, 진짜 그만 좀 잠수해라. 어, 뭐야? <laughs> 얘 코피라고. 아, 나 허무해. 아, 이게 뭐야. 처음 그 딸피 남겨놓고 내가 잡았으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뭐야 대체. 멋대가리도 없고 이거. <laughs> 코피만.
Into fear, doubt, and loneliness as the path stretches into darkness. Well then, shall we?
어딜 가?
My fair consort eternal.
아, 끝났다. 드디어 끝났다. 아, 진짜 힘들었습니다, 진짜. 게임은 진짜 힘든데 마지막에 오는 이 희열과 성취감, 이 맛에 이 소울 게임을 하는 거죠. 다음부터 방송은 TC가 하죠. <laughs> 아, 막판에 좀 그렇긴 한데 뭐 어쨌든 끝까지 엔딩을 보고 마무리 지었다는 게 중요하죠. 그럼 늦은 밤 좋은 밤 되시고요. 자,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감사합니다.